오토캐드를 공부할 때 제일 먼저 하셔야 될 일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것이겠죠? 오토데스크 코리아에서 연습용 1개월 무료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설치하는 방법도 일반적으로 다음, 다음, 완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오토캐드를 설치하셨으면 오토캐드를 시작해 볼까요? 그리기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토캐드가 시작되는데요. 제일 먼저 할 것은 옵션 설정입니다. 옵션 설정은 단축키가 OP입니다. 키보드에서 OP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옵션 창이 뜨게 되죠. 이 중에서 제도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표식키 크기가 있죠. 3분의 1 위치에 맞춰주세요. 오른쪽에 조준창 크기는 중간에 맞춰줍니다. 위쪽에 선택 메뉴를 클릭합니다. 확인란 크기는 중간에 맞춰주시고 그립 크기는 4분의 1 위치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옵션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캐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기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리드가 표시가 되게 되죠. 이 그리드는 보통 다 꺼놓고 사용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그리드는 F7번을 이용해서 켜거나 끕니다. 또한 쌍으로 사용하는 F9를 이용해서 그리드 스냅도 켜고 꺼줘야 됩니다. 반드시 쌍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F7번을 눌러볼까요? 그랬더니 화면에서 그리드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실까요? 명령행에 F7번을 누를 때마다 그리드가 켜거나 꺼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꺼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F9번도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스냅 켜기, 한 번 더 누르면 스냅 끄기가 나오죠? 이렇게 F9도 꺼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토캐드에서 마우스 사용의 핵심은 바로 스크롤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확대, 축소, 이동과 전체 화면 표시가 가능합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도면 위에 마우스를 대시고 스크롤 버튼을 앞으로 살살 밀어봅니다. 그러면 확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제는 반대로 당겨 보겠습니다. 화면이 축소가 됩니다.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도면의 내부나 외부 상관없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대시고 스크롤 버튼을 꾹 누르신 상태에서 드래그하면서 움직이시면 이렇게 화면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무 곳이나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대시고 스크롤 버튼을 두 번 더블 클릭해 주게 되면 도면이 화면 전체에 가득 차게 됩니다.
캐드에서 선택은 하나씩 또는 전체 선택과 왼쪽 방향, 오른쪽 방향 드래그 선택이 있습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하나씩 선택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용해서 대상을 클릭, 클릭해주게 되면 선택이 되게 됩니다. 전체 선택은 마우스 클릭, 드래그, 클릭을 하게 되면 전체가 선택이 되게 되는데요. ESC 키를 누르게 되면 선택이 해제가 되게 됩니다. 마우스 커서를 왼쪽 위에 대시고 클릭, 그리고 이동한 다음에 오른쪽 부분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완전히 감싸져 있는 부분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반대로 마우스 커서를 오른쪽에 대시고 클릭, 왼쪽 방향으로 이동한 다음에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사각형이 지나가면서 다음 부분은 모두 다 선택이 되게 됩니다. 오토캐드는 그리기, 수정하기, 스냅하기, 문자 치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오토캐드를 공부한다는 것은 그리기, 수정하기, 문자와 치수, 그리고 스냅을 공부한다는 말인데요. 실제 도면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실제 도면도 살펴보게 되면 그리기 기능으로 그린 것과 부분적으로 수정하는 것, 그리고 치수와 문자, 또 이것이 작동할 때 도움을 주는 동그랗게 표시된 스냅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해서 오토캐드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토캐드의 전체 구조입니다. 이번에는 도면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면을 그리는 방법은 선을 하나씩 추가해 가면서 완성을 하는 방법과 전체 외곽선을 그린 다음에 선을 하나씩 지워가면서 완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인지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왼쪽에 도면이 있습니다. 이 도면을 그리는 방식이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선을 하나씩 그려가면서 추가해가면서 완성을 시키는 방법이 있고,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안쪽에 이 파란색 사각형을 기준으로 선들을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지워서 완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토캐드에서 도면을 그릴 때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어디에 어떻게 그릴까 하는 것입니다. 원을 예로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무엇을, 원을 어디에, 이 모서리 부분에 어떻게 지름이 20이 되게 그렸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무엇을, 선을 어디에, 이 모서리에서 이 모서리까지 어떻게 경사가 지게 그렸습니다. 이런 개념은 오토캐드에서 도면을 그릴 때 모든 것에 적용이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캐드에서 스냅이란 특정한 부분에 자석처럼 딱딱 붙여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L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바탕을 클릭하고 이 선의 끝부분을 파란색 선의 끝부분에 붙여보겠습니다. Shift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스냅 메뉴 중에서 끝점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파란색 선의 끝부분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스냅이 붙게 됩니다. Shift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후에 객체 스냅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스냅 메뉴들이 뜨게 되는데 선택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스냅 기능이 작동하게 됩니다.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만일 스냅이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면 F3번 function 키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선 그리기는 단축키 L을 이용합니다. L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바탕을 클릭한 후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선이 그려집니다. 마무리는 ESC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직각선을 그려보겠습니다. 똑같이 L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첫 번째 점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움직였는데 자유롭게 움직이죠? 이럴 경우엔 F8 function 키를 눌러주게 되면 수평과 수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마무리는 ESC키입니다. 선을 선택한 후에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색상 바를 클릭해서 연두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선의 종류도 클릭해서 대시 선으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선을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특성을 일치시켜주는 매치 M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빨간색 점선이 있습니다. 아래쪽엔 하얀색 원과 파란색 사각형이 있는데요. 위쪽에 있는 점선의 특징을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도형에 그대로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MA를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기준이 되는 빨간색 점선을 클릭합니다. 그런 후에 아래쪽에 있는 원을 선택하게 되면 원이 위쪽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특성을 갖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사각형도 역시 마찬가지로 빨간색 점선과 똑같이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매치 MA입니다. 원은 단축키 C를 이용해서 그리면 됩니다. 그려보겠습니다. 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중심점을 클릭하고 살짝 움직여주게 되면 반지름 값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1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지름이 20인 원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젠 지름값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똑같이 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중심점을 클릭하고 살짝 움직여준 다음에 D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지름값 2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게 되면 지름값으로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원의 중심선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중심선은 주석을 클릭하고 중간에 있는 중심 표식을 클릭한 다음에 원을 선택하면 됩니다. 사각형은 단축키로 REC를 이용합니다. 그려보겠습니다. RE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클릭한 후에 대각선으로 움직이게 되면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치수로도 그려보겠습니다. RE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클릭한 후에 살짝 움직여주시면 치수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보이시죠? 30을 입력하고 탭키를 누른 다음에 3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그려지게 됩니다. 만일 치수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보이지 않는다면 F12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각형을 선택하시게 되면 전체가 한 덩어리로 선택이 되죠. 이럴 경우에 X를 입력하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게 되면 선들이 제각각 끊어져서 직선처럼 작용하게 됩니다. 모따기 chamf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따기는 단축키가 CHA입니다. 해보겠습니다. CHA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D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값으로 10을 입력하고 엔터, 한 번 더 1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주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선을 선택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따기가 완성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CHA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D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10을 입력하고 엔터, 한 번 더 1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줍니다. 이번엔 떨어져 있는 두 선을 선택하고 선택을 해주게 되면 선이 연결되면서 모따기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깎기 필렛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깎기는 단축키가 FIL입니다. 해보겠습니다. FIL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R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 다음 입력칸에 반지름 값 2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주겠습니다. 두 개의 선을 선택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필렛이 완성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FIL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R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반지름 값 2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주겠습니다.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두 선이 떨어져 있는데요. 떨어져 있는 선을 선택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연결되면서 필렛이 완성되게 됩니다.
단면 표시 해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치는 단축키가 H입니다. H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위쪽에 이런 메뉴들이 뜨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INC32를 선택합니다. 클릭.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원을 클릭해 주게 되면 원 안에 이렇게 빗금이 그려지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에도 가서 똑같이 클릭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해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한쪽이 뚫려 있죠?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클릭을 해도 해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경고창이 뜨죠? 이럴 경우에는 이 선을 막아주고 난 다음에 해치를 해야 합니다. 간격 띄우기 옵셋의 단축키는 O입니다. 해보겠습니다. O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띄울 간격에 치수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 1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선을 선택하고 왼쪽으로 움직여주게 되면 경사선이 10mm가 떨어져서 한 개가 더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원을 선택하고 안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안쪽에 10mm씩 옵셋이 된 작은 원이 그려집니다. 다시 원을 선택하고 바깥쪽으로 움직여서 클릭을 하게 되면 10mm가 옵셋된 큰 원을 볼 수 있습니다. 사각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각형을 선택하고 안쪽으로 움직이면 작은 사각형, 사각형을 선택하고 바깥쪽으로 움직이면 10mm씩 다 커진 큰 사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선을 자르는 트림은 TR이 단축키입니다. 트림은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선이나 선과 선 사이에 있는 선들을 삭제할 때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트림은 버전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오토캐드 2021 버전을 기준으로 그 이하 버전과 이상 버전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이하 버전에서는 트림 명령을 준 다음에 지우고자 하는 대상을 전체적으로 선택하고 원하는 부분을 클릭 클릭해줘야 삭제가 됩니다. 그런데 오토캐드 2021 버전 이상에서는 TR 명령을 준 다음에 원하는 대상을 이렇게 클릭만 해줘도 대상이 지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선과 다음 부분들은 모두 다 지워지게 됩니다. 선을 연장하는 extend는 단축키가 EX입니다. Extend는 짧은 선을 원하는 곳까지 연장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extend도 버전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오토캐드 2021 버전을 기준으로 그 이하 버전과 이상 버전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그 이하 버전에서는 extend 명령을 준 다음에 대상을 선택하고 원하는 선을 클릭해야 연장이 됩니다. 그런데 오토캐드 2021 버전 이상에서는 약간 다르게 작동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EX 명령을 줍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고 원하는 선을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다음 선을 찾아서 연장이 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특별한 작업을 하지 않아도 그 다음 선으로 자동으로 갖다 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을 중간에서 끊어주는 브레이크는 단축키가 BR입니다. 브레이크는 선을 원하는 지점에서 끊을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약간 틀린데요. 해보겠습니다. BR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메뉴가 뜨는데요. 세 번째 브레이크 포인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끊고자 하는 선을 한 개 선택합니다. 그 다음 그 선과 만나는 다른 선 지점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의 선이 끊기게 됩니다. 도형을 이동시키는 무브는 단축키가 M입니다. 무브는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먼저 대상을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에 무브 명령을 주고 움직일 수도 있고, 먼저 무브 명령 M을 입력한 다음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대상을 선택한 후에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주고 바탕을 한번 찍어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이동을 시킬 수도 있고 치수로 이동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먼저 대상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무브 단축키 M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기준점을 아무 곳이나 클릭한 후에 원하는 곳으로 살짝 움직이고 거기에 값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0mm 이동하게 됩니다. 도형을 복사하는 카피는 단축키가 CO입니다. 무브와 마찬가지로 대상을 먼저 선택한 후에 명령을 내릴 수도 있고 명령을 내린 후에 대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CO 명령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복사할 대상을 마우스 드래그로 선택합니다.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주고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데 도형의 내부와 외부 아무 곳이나 클릭한 후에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사가 이루어집니다. 치수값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대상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CO를 입력한 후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고 기준점을 아무 곳이나 클릭한 후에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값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치수값으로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도형의 길이를 늘려주는 신축은 단축키가 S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이 사각형을 오른쪽으로 늘려보겠습니다. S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사각형의 오른쪽을 마우스 드래그로 선택한 후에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리고 기준점으로 도형의 내부나 외부 아무 곳이나 클릭한 후에 원하는 쪽으로 쭉 당겨주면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치수값으로 해보겠습니다. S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원하는 곳을 마우스 드래그로 선택한 후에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리고 기준점을 클릭한 후에 원하는 방향으로 살짝 움직여주고 거기에 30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30mm만큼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형을 대칭으로 복사해주는 미러는 단축키가 MI입니다. 카피나 무브처럼 대상을 먼저 선택하고 명령을 줄 수도 있고 명령을 주고 난 다음 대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MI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대상을 마우스 드래그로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이제 기준축을 정해야 되는데 빨간색 선이나 삼각형의 세 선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빨간색 선의 위쪽과 아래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본 객체를 지우시겠습니까? 라는 게 나오는데요. Yes와 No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니오로 선택되어 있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축을 중심으로 대칭 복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형을 회전시키는 rotate는 단축키가 RO입니다. 회전 방향이 중요한데요. 시계 방향은 마이너스, 반시계 방향은 플러스입니다. 해보겠습니다. RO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사각형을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기준점으로 원의 센터를 잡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여기에서 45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게 되면 반시계 방향으로 45도 움직이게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RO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객체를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기준점을 잡아주고 이번엔 복사를 하기 위해서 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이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회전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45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줍니다. 그러면 복사와 시계 방향으로 45도 회전이 됩니다. 도형의 크기를 키우거나 줄일 수 있는 스케일은 단축키가 SC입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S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줍니다. 대상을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원하는 기준점을 아무 곳이나 클릭하고 두 배로 키우기 위해서 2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줍니다. 그러면 사각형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배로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크기를 줄여보겠습니다. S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원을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기준점으로 아무 곳이나 클릭한 다음 절반으로 줄이기 위해서 0.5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원이 절반 크기로 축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형을 하나로 묶어주는 블록은 단축키가 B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사각형과 원이 별도의 도형으로 존재합니다. 이 두 개를 하나로 묶어보겠습니다. 먼저 사각형과 원을 드래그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단축키 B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이름을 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A, B라고 입력한 다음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각형을 선택했더니 이번엔 원도 같이 선택되어서 하나로 결합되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합되어진 것은 X를 이용해서 깰 수 있습니다. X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사각형과 원이 다시 제각각 별도의 도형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묶여있는 도형을 깰 때는 explode 분해 X 명령을 사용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사각형과 블록으로 묶여져 있는 원을 볼 수 있습니다. 사각형을 선택하게 되면 전체가 한 덩어리로 선택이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 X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사각형이 제각각의 직선으로 끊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원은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색 원과 보라색 원이 같이 선택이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도 블록을 선택한 후에 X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두 개의 원이 따로따로 분리가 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분해 explode입니다. 캐드에서 문자를 입력할 땐 텍스트 약자 T를 단축키로 사용합니다. 해보겠습니다. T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바탕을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여서 문자를 입력할 수 있는 박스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주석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내가 원하는 대로 글자의 크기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내용을 입력하신 후에 엔터키를 치시게 되면 줄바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 입력을 했으면 바탕화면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합니다. 이 글자들은 선택한 후에 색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배웠던 축척, 회전, 미러도 다 가능합니다. 이 기능들을 이용해서 텍스트를 활용하면 됩니다. 캐드에서 치수를 입력할 땐 단축키 DIM을 사용합니다. DIM 단축키는 옆에 있는 아이콘의 단축키이고 이것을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DIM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세로선을 선택한 후에 옆으로 살짝 움직여주면 치수가 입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사선도 마찬가지인데요. 경사선을 선택하고 바깥으로 살짝 움직인 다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치수가 입력되게 됩니다. 이 기능을 똑같이 수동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위쪽에 선형 아이콘 옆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을 하나씩 선택해서 원하는 대로 클릭, 클릭해서 옆으로 이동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할 수 있습니다.